정직한 소리, 깨어있는 소리. 여기는 동서대학교 방송국입니다. 저희는 올바른 학내 문화의 정착과 모든 학우들이 공감하고 함께할 수 있는 다양하고 알찬 프로그램을 제작, 방송하고 있습니다. 또한 아침, 점심, 저녁 하루 세 차례 총 80분간 앞서가는 동서인의 소리를 담아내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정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정직한 소리, 깨어있는 소리. 여기는 동서대학교 방송국입니다. DSUBS. 식도락. 매일매일 반복되는 일상에 지쳐서 어디론가 훌쩍 떠나버리고 싶을 때가 가끔씩은 있지 않나요? 하지만 대부분은 떠나고 싶다는 생각만 하고 정작 실천으로 옮기지는 못하고 있죠. 그래도 한 번쯤은 정말 굳게 마음먹고 알찬 여행 계획을 세워보는 건 어떠세요? 바쁘게 살아가고 있는 여러분에게도 조금이나마 달콤한 휴식이 필요할 건데요. 그래서 제가 준비해봤습니다. 먹거리, 볼거리, 즐길거리를 한꺼번에 해결할 수 있는 여행지를 선정해서 학우들에게 추천해주는 시간, 식도락 진행의 배현주입니다. 얇은 옷은 옷장 안에 차곡차곡 정리하고 이제 슬슬 두꺼운 옷을 꺼내 옷장을 정리하죠. 요즘 가을바람 참 찬데요. 그래도 가을바람이 기다려지는 이유는 그 서늘해진 바람 속 손잡아줄 누군가가 올 것 같은 설렘 때문이 아닐까 싶어요. 마주잡을 손을 기다리며 뜨거운 정을 그리워하는 건 우리 모두 같은 마음 아닐까요? 그렇다면 서로서로 간만에 손도 꼭 잡아주고 하는 김에 어깨도 한번 꽉 끌어안아 주세요. 외롭지 않은 가을, 우리 두 손에 달려 있습니다.
그럼 오랜만에 돌아온 식도락 여행, 기분 좋게 떠나볼까요? 이번 여행지는 바로 성곽의 도시 수원입니다. 갈비구이의 원조 도시라 할 수 있는 수원은 화성으로도 유명한데요. 조선의 르네상스를 상징하는 화성은 성곽 전체가 하나의 예술작품이라고 하죠. 도심지가 아름다운 성곽으로 둘러싸인 수원. 첫 곡 듣고 떠나볼게요. 실력파 가창력의 소유와 강렬한 랩 매드클라운의 찾게 빠졌어. 음식을 말하다. 여행지에 도착했으면 일단 배부터 채우고 봐야죠. 아무리 재밌는 일이라도 배가 불러야 흥이 나는 거 아니겠어요? 이번 여행지에 저렴하고 맛있는 음식을 소개해주는 시간, 음식을 말하답니다. 수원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것이 수원 왕갈비죠. 갈비는 가장 한국적인 음식이면서도 가장 세계적인 음식인데요. 수원갈비는 갈비구이의 원조로 1950년대부터 지금까지 수원의 대표적인 음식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1등 한우의 양념, 참숯불로 대표되는 수원갈비는 담백한 맛이 특징이며 갈비 인심이 후한 것도 자랑거리예요. 갈비는 한때 한국인에게 부의 상징이었죠. 한국인의 이 갈비 신화를 만드는 데에는 수원갈비가 일조를 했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 한번 알아볼까요? 태평양 전쟁이 일어나자 한반도의 소는 군수용으로 쓰이면서 그 수가 급격히 줄었어요. 그리고 해방 후 한국 전쟁을 거치면서 그 사정은 더욱 악화돼 축산 기방을 거의 잃고 말았습니다. 이때 수원에서 갈비를 구워 파는 식당이 있었는데요. 그곳이 바로 수원 영동시장의 화춘옥이라는 식당입니다. 1960년대 박정희 대통령이 수원의 농업연구기관을 수시로 다니면서 화춘옥에 자주 들렀다고 하는데요. 대통령이 먹는 갈비라서 이 수원의 갈비는 한반도에서 제일 맛있는 갈비가 됐고 지금의 수원갈비라는 명성이 만들어졌습니다. 수원의 수많은 갈비집들은 화춘옥의 명성에 기대어 문을 연 식당이라 할 수 있어요.
맨 처음 화춘옥의 갈비는 뼈 길이가 17cm나 됐다고 해요. 살은 한쪽으로 발랐고 양념은 소금 간을 기본으로 했죠. 가게 앞에 커다란 화덕을 뒀는데 그 화덕에서 갈비를 구워 양재기에 담아냈고 손님은 그 갈비를 손에 들고 뜯었어요. 그리고 조만간 갈비는 한국의 대표 외식 메뉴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갈비에도 변화가 왔어요. 식당 앞에 큰 화덕은 사라지고 손님 식탁 위에 숯불 또는 가스불이 올랐죠. 갈비 길이도 7cm로 작아졌고요. 무엇보다도 소금 양념법이 사라지고 간장 양념법이 일반화됐습니다. 한때 한국인에게 성공과 부를 상징하는 음식이었던 갈비. 그리고 지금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갈비는 매일매일 먹어도 질리지 않을 것 같아요. 잠깐 노래 듣고 올게요. 신사의 품격 OST로 큰 인기를 끌었던 박은우의 Everyday. 걷는 행복. 자, 이제 배를 든든히 채웠다면 소화도 시킬 겸 한번 천천히 걸어볼까요? 아무 말 없이 걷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때가 있죠. 이번 여행지의 풍부한 볼거리를 찾아가는 시간, 걷는 행복입니다. 우리나라는 성곽의 나라라고 해도 될 만큼 예로부터 성을 많이 쌓았습니다. 중국의 수나라나 당나라와 싸워서 승리했던 요동성이나 안시성, 청나라의 침입을 수개월 동안 막아냈던 남한산성처럼 나라에 큰 혼란이 있을 때마다 성은 국가를 지키는 방패막이가 되어줬죠. 우리나라 각 지역에 있는 여러 성 가운데 수원화성은 성곽의 꽃이라 불릴 정도로 아름답고 우수한 기능을 갖춘 조선시대의 성곽이에요. 중국의 만리장성이 부럽지 않을 정도로 오밀조밀하게 잘 만들어져서 1997년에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됐습니다. 수원은 조선 후기의 개혁 군주인 정조의 명령에 의해 만들어진 계획도시이자 아버지에 대한 애절한 사랑이 깃들어 있는 성곽이에요. 정조의 효심을 알 수 있는 수원 화성에 과연 어떤 이야기가 들어있을까요? 정조의 아버지인 사도세자는 정조가 어렸을 때 영조 임금의 명령으로 뒤주 속에 갇혀 세상을 떠난 비운의 왕자였습니다. 그래서 정조는 아버지의 사랑을 받지 못하며 자랐고 아버지에게 효도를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었죠.
정조는 죽은 아버지에게나마 효성을 다하고 싶어서 아버지의 무덤을 조선에서 제일 좋다고 소문이 난 땅인 경기도 화성의 융릉으로 옮기려 했어요. 하지만 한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 무덤이 들어설 자리는 시청이 있는 곳이라서 이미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었어요. 아마 마음씨가 못된 임금이었다면 사람들을 강제로 내쫓고 무덤을 만들었을 거예요. 그러나 정조는 백성들을 지극히 사랑했던 현명한 군주였죠. 그는 수원 사람들 모두가 집단으로 이주할 장소를 마련하고 집을 지을 돈과 이사 비용까지 두둑하게 줘서 새 도시로 이주시켰어요. 바로 이때 만들어진 도시가 지금의 수원 시내고 수원부 전체를 둘러싸은 성이 수원 화성입니다. 성곽 전체가 하나의 예술작품 같은 수원 화성에 이런 감동적인 사연이 있었네요. 누구에게나 부모님이란 보물 같은 존재 아닐까요? 노래 듣고 올게요. 브루노 마스의 Treasure. 그곳에 가면. 이번 여행지의 음식도 맛보고 볼거리도 한번 찾아가 봤습니다. 마지막엔 다 같이 즐길 수 있는 곳으로 장소를 옮겨볼까요? 이번 여행지에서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시간, 그곳에 가면입니다. 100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영동시장은 수원의 대표적인 전통 재래시장입니다. 이 재래시장 2층에는 문화예술 공간이 있었는데요. 바로 아트포라라는 곳입니다. 아트포라는 예술의 아트와 라틴어로 시장을 뜻하는 포라가 결성된 합성어예요. 시장의 상인과 예술가가 손을 잡고 상품을 디자인하는 프로젝트를 통해 전통시장도 살리고 수원의 문화예술도 발전시키는 한마디로 일석이조 두 마리 토끼를 잡는 공간인 셈이죠. 아트포라에는 다양한 재활용 제품을 활용한 에코 디자인 용품이 많은데요. 손대지 마세요가 아닌 직접 만져보고 느껴보세요 라는 팻말이 붙어있기 때문에 아이들도 쉽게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금속, 한지 등 9개 분야의 작가가 각자 예술활동도 하고 시장을 찾은 시민들을 위해 다양한 체험들도 준비해놨어요. 작가와 작가의 만남뿐만 아니라 작가와 상인의 콜라보레이션까지 가능한 아트포라.
진화하고 변화하는 재래시장의 또 다른 모습을 볼 수 있어 색다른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요. 획일화된 시장의 문화는 이제 소비자들에게 식상함을 전해주죠. 공간이 있고 사람 냄새나는 재래시장으로 복귀하지 못한다면 재래시장의 장점을 살릴 수 있는 길은 사람 냄새가 나는 공간으로 만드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 대안의 하나로 재래시장과 예술이 만난 아트포라가 아닐까 싶습니다. 주민들은 장보기와 작품을 동시에 감상할 수 있어 편하고 작가들은 온종일 장사하며 지쳐있는 상인들에게 활기를 넣어줄 수 있는 이곳. 인간 중심과 함께 환경 중심을 지키기 위한 아트포라 같은 곳이 더 널리 알려졌으면 좋겠습니다. 무엇이든 함께하면 이익은 물론이고 기분도 더 좋아지는 법이죠. 빅뱅의 GD와 탑, 그리고 2NE1의 박봄이 피처링한 노래 We Belong Together 듣고 올게요. 오늘은 전통이 살아있는 수원으로 식도락 여행 떠나봤습니다. 정조의 효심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수원 화성은 200년이 지나도록 성곽 원형이 그대로 보존돼 있는데요. 맛있는 왕갈비도 맛보고 아트포라에서 아주 특별한 체험도 할 수 있는 수원. 눈과 입이 즐거워지는 수원으로의 식도락 여행 어떠세요? 다음 주 이 시간에 새로운 여행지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으로 정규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구성 연출의 박한솔, 기술의 양재훈, 그리고 진행의 저 배현주였습니다. 정직한 소리, 깨어있는 소리. 여기는 동서대학교 방송국입니다. DSUBS.